자, 이번 비디오에서는요, 어, 혼합 전략 균형을 찾는 방법인데요. 그거에 대한 연장선상에 있는 문제인데 약간 좀 더 advan 난이도가 있는 그런 example 한번 어 떻게 어, 풀었는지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거는 저희 강의 슬라이드 팔십이 페이지에 나와 있는 example인데요. 어, 지금 여기 쓰리 바이 쓰리 매트릭스 하나 나와 있죠. 그래서 플레이어 일은 UCD 중에 하나, 플레이어 이는 LMR 중에 하나 선택하는 문제예요. 여기서 어, 순수, 결, 순수 전략 균형과 혼합 전략 균형 전부 다 어떻게 찾는지 한번 어, 일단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순수 전략 균형은 일단 쉬운데요. 어, 우리 그냥 찾던 방법 그대로 찾아주면 돼요. 지금 여기서 혹시 지워지는 게 있는지, 어떠한 전략이 dominate 되는지 먼저 생각해 보면은요. 어, 지금 플레이어 투 입장에서 플레이어 투 입장에서요. 예, 플레이어 투 입장에서 먼저 L이 지워지거든요. 음. L은 백십이죠. 자, 이게 뭐에 의해서 지워지냐면은 아, M에 의해서 지워지는 거 알 수가 있죠. 음. M에 의해서 지워지죠. M이 더 좋은 전략이에요. 자, 이제 또 남은 전략 중에 혹시 또 플레이어 일 또는 이에 의해서 지워지는 게 있을까요? M과 R 비교해 보면은요. R이 M보다 더 확실히 좋죠. C를 제외하고요. 그렇죠? 근데 C일 경우에는 M이 R보다 확실히 더 좋죠. 그러니까 M과 R 둘 다 best response가 되죠. 그러니까 지울 수가 없어요. 음. 자, 그 다음에 플레이어 일 입장에서요. 어, U는 영 또는 사죠. C는 사 또는 영, D는 삼 또는 일. 자, 이거 오늘 그 줌 우리 그 큐 앤 에이 세션에 나온 건데요. 지금 U는 플레이어 투가 R이 사용할 때 best response죠. 그렇죠? C는 플레이어 투가 M을 사용할 때 best response예요. 자, D는 best response가 될 수가 없지만은요. 이 D도 우리가 dominate 된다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이거를 dominate 하기 위해서는요. 어, 전략 C에다가 적어도 사분의 사만큼을 사분의 삼만큼의 이상의 weight를 줘야 되는데요. 그래야지 이 삼을 dominate 할 수가 있죠. 그러다 보면은 이 D를 dominate 할 수가 없죠. 아, 요 일을요. 그렇죠? 여기에 사분의 삼보다 더 큰 그런 weight를 주다 보면은 U랑 C를 섞어버리면은 그거에 대한 expected payoff는 일보다 확실히 적기 때문에 dominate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여기 세 개, 그 다음에 플레이어 투의 전략 두 개 다 이제 살아남는데요. 자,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제 분석을 해야 되는 거죠. 음.
자, 일단 여기서 순수 전략 먼저 찾아보면은요. 순수 전략 균형 먼저 찾아보면은 자, 우리 벌써 플레이어 원의 best response 이렇게 구했죠. 그 다음에 플레이어 투의 best response는 U일 때는 R이죠. 자, 그래서 벌써 밑줄 두 개가 나왔네요. 그래서 U, R이 먼저 equilibrium 되고요. 그 다음에 C를 사용했을 때 M이 best response네요. 그 다음에 D를 사용했을 때는 역시 어, R이 best response고요. 음. 자, 그래서 C, M이랑 여기 하나랑 그 다음에 U, R 이거 하나랑요. 자, 이렇게 두 개의 그 profile이 이제 어, 어, Pure Strategy Nash Equilibria가 돼요. 음. Equilibria는 지금 어, C, M, 그 다음에 U, R 이렇게 두 가지요. 음. 자, 이제 혼합 전략 한번 구해볼게요. 혼합 전략이요. 자, 지금 플레이어 원은 지금 전략이 세 개가 있죠. 그 다음에 플레이어 투는 전략이 두 개요. 그래서 저, 어, 변수 P를 이용해서 일단 플레이어 투의 그 mixed strategy 한번 생각해 볼게요. 플레이어 투는 지금 어, P의 확률로 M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P의 확률로 어, 전략 R을 사용하는 거예요. 요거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 다음에 플레이어 원은 지금 전략이 세 개가 있거든, 있죠, 있죠. 그래서 변수 Q를 사용해서 어, 플레이어 원이 U의 Q만큼의 weight를 두고 또 다른 변수가 필요하죠. 어, 변수 R만큼, 어, R을 사용해서 R만큼 C에 두고 나머지 일 마이너스 Q, 그 다음에 마이너스 R 이만큼을 이제 어, 전략 D에 두는 걸로. 그럼 여기서 이제 플레이어 원의 mixed strategy는 Q와 R 변수 두 개로 이제 represent가 가능하죠. 자, 이럴 때 지금 이제 요 우리가 P로 이렇게 정의했으니까요. P를 플레이어 투가 M을 사용하는 그 확률이요. 자, 이럴 때 플레이어 원의 best response 한번 구해볼게요. 플레이어 원의 best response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요. 만약에 전략 U를 사용했을 때 expected payoff는 어떻게 되냐면요. 지금 사에다가 어, 여기다 일 마이너스 P를 곱해준 거죠. 음. 그리고 전략 C를 사용했을 때 그 다음에 expected payoff는 어, 사 곱하기 P죠. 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전략 D를 사용했을 때 플레이어 원의 expected payoff는 삼에다가 P를 곱해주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해줘. 어, 어, 일 마이너스 P요. 일 마이너스 P. 그래서 지금 일 플러스 투피가 되죠. 음, 자, 이렇게 되죠. 자, 그래가지고 요거를 지금 요 expected payoff를 한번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지금 expected payoff가 지금 어, 자, 일단은 y축에 어, 우리가 expected payoff를 두고요. 그 다음에 x축에는 어, p를 둘게요. 그럼 p는 영부터 일까지죠. 영부터 일까지요. 자, 일단 for one minus p 한번 그려볼까요? 그러면은 이거는 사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는 음, 이렇게 만나야죠. 자, 요게 지금 전략 U로부터 나오는 그 expected payoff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전략이 뭐였냐면은 전략 C죠. 유씨디요. 어, C를 사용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요. 자, 파란색을 이용해서요. 그러면은 four times p니까는 이제 이렇게 증가하죠. 자, 이게 전략 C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D를 사용하면은 일 플러스 투피인데요. 이 교차점 쉽게 구할 수 있죠. 이 정확히 가운데서 만나거든요. 이분의 일에서요. 그리고 가운데일 때 교차, 이 y coordinate는 뭐냐면은 어, 이가 되는 거 금방 확인할 수 있죠. 자, 근데 여기 마지막 전략 B로부터 나오는 expected payoff, payoff요. 일 플러스 투피. P가 이분의 일일 때 역시 이를 지나죠. 자, 이거 이렇게 딱 요 점을 통과하는 걸로요. 음, 다른 색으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빨간색으로요. 음, 일 플러스 투피는 딱 이렇게 가운데 점을 통과하는 거. 이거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이분의 일에서 이 세 가지가 전부 다 만나는 거예요. 세 가지 직선이 전부 다 만나는 거예요. 이거 D로부터 나오는 expected payoff예요. 플레이어 투가 뭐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P가 일인다는 거는 어, 전략 M을 사용한다는 거고요. P가 제로라는 건 전략 R을 사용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영과 일 사이다. 그러면 M과 R을, 플레이어 투는 지금 음, M과 R을 사용하는데요. 첫 번째 전략 L은 dominate에서 지워졌죠. 그래가지고 지금 M과 R 사이에서 어, 이거를 적절하게 mix해서 여기 혼합 전략 사용한다는 거 알 수 있죠. 음. 자, 그러면 이제 best response 쉽게 보이죠? P가 이분의 일보다 작으면은요, 아, U가 제일 크네요. 그래서 U가 best response가 되네요. 그리고 P가 이분의 일보다 strictly 높으면은, 그러면은 C가 best response 되고요. P가 정확히 이분의 일이면은 유씨디 전부 다 이제 그게 되는 거죠. 유씨디 전부 다 이제 어, best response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best response로부터 우리가 뭘 생각할 수, 뭘 우리가 알 수 있냐면은 우리가 지금 혼합 전략 균형을 구하고 있죠. 어, 지금 순수 전략 균형은 이미 벌써 여기서 구했어요. 근데 만약에 P가 이분의 일보다 크다 그러면은 플레이어 일, 아, 뭐냐, 그 pure strategy 사용하죠. 그 플레이어 일이 만약에 pure strategy C를 사용하면은 그러면은 플레이어 이는 M으로 respond 하죠. 그러니까 플레이어 이는 뭐냐, M, 전략 M을 사용하게 되는 거죠. 음. 이럴 경우는 전략 M이요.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는 어, 엠씨로 결국 귀결되기 때문에 우리가 혼합 전략 균형을 찾을 수가 없어요. P가 이분의 일보다 크다. 그럼 플레이어 일은 C 사용하고 플레이어 일이 C 사용한다. 그럼 플레이어 이는 M으로 respond 하고요. 그러니까 mixed strategy는 mixed strategy equilibrium은 존재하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P가 이분의 일보다 strictly 작다. 그러면 플레이어 일은 U가 best response인데요. U가 best response면은 그럼 플레이어 이의 그거에 대한 best response는 역시 순수 전략 R이죠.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 플레이어 이는 이제 R을 사용하는데요. 자, 이러니까 역시 어, Mixed Strategy Equilibrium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Mixed Strategy Equilibrium 존재하는 거는 유일하게 이 케이스인데요. 자, 이 케이스 때 이제 플레이어 일은 유씨디를 섞을 인센티브가 있는 거죠. 왜냐면 전부 셋 다 동일한 payoff를 주기 때문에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뭘 생각해야 되냐면은 P가 이분의 일일 때, P가 이분의 일일 때 플레이어 일이 유씨디를 섞는다는 거 알았어요. 음? 그러면은 플레이어 일이 어떻게 유씨디를 선택해야, 그러니까 말 그대로 Q를 어떻게 선택하고 R을 어떻게 선택해야 플레이어 이가 M과 R을 섞을지. 자, 이제 요걸 생각해 줘야죠. 자, 그러면은 요걸 생각하는 데 있어서는 이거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됐고요. 그래서 mixed strategy equilibrium은 P가 이분의 일인 상황에서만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언제 플레이어 이가 섞을 건지 그걸 생각해 줘야죠. 자, 그러면은 플레이어 일이 아까 돌아가서요. 돌아가서 이렇게 Q, R, 일 Q, R 이렇게 섞는다고 생각하고, 자, 요걸 이용해서 플레이어 이의 expected payoff 한번 계산해 볼게요. 음. 자, 플레이어 이의 expected payoff는 어, expected payoff는 지금 만약에 플레이어 이가 플레이어 일은 아까 전처럼 이런 혼합 전략 시그마 일을 사용하고요. M을 만약에 사용한다고 해볼까요? 자, 그래서 시그마 일은 그러니까 지금 Q의 확률로 U, 그 다음에 R의 확률로 C, 그 다음에 일 Q R의 확률로 나머지의 확률로 D요. 음. 자, 이렇게 사용하는 요, 요 혼합 전략이에요. 자, 이때 플레이어 이가 M을 사용하면은 payoff가 어떻게 되냐면요. 자, Q의 확률로 이만큼 얻네요. 그 다음에 R의 확률, 어, R의 확률로 사만큼이요. 그 다음에 나머지 확률로 삼을 얻죠.
음. 자, 이거 정리해 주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삼에다가 마이너스 Q 그 다음에 플러스 R이 되죠. 음. 자, 이게 M으로부터 나오는 expected payoff예요. 지금 저희가 뭐 하고 있냐면요. 언제 플레이어 투가 M과 R을 섞을지 그거를 지금 조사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R에 대한 expected payoff는요. R이면은 Q의 확률로 삼만큼 얻네요. 그래서 삼, three times Q. 그 다음에 R의 확률로 제로죠. 그래서 무시해도 되죠. 마지막으로 나머지 확률로 사만큼을 얻죠. 그래서 여기다가 일 마이너스 Q 마이너스 R. 그래서 정리해주면은 사 마이너스 어, Q 그 다음에 마이너스 four times R 이렇게 되죠. 음. 그래서 플레이어 투가 언제 M과 R을 섞냐면은 이 두 개가 서로 동일할 때 이제 섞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 같다고 놓고 풀어주면은요. 일단 마이너스 Q, 마이너스 Q cancel 되네요. 그래서 five times R은 일을 얻게 되는데요. 그래서 R이 정확히 오분의 일일 때. 자, 요때 이제 플레이어 투는 M과 R이 서로 동일한 expected payoff를 주기 때문에 섞을 인센티브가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R이 오분의 일일 때요. 자, 여기서 Q는요. Q는 아무 숫자나 돼요. 영과 four fifths 요 사이에 오분의 사 숫자 사이에 아무 숫자나 상관없는 거죠. R이 오분의 일이기만 하면은 플레이어 투는 M과 R을 섞을 인센티브가 있어요. 음. 그리고 플레이어 투가 M과 R을 정확히 반반 섞을 때, 반반 섞을 때 플레이어 원은 아, 이렇게 mix할 인센티브가 있는 거죠. 이걸 우리가 방금 플레이어 원의 best response 이거 구할 때에서 봤죠. P가 정확히 이분의 일일 때 유씨디를 arbitrary 섞을 인센티브가 있다고요. 그 다음에 플레이어 투는요. R이 정확히 오분의 일일 때만 아, 이분의, 어, 이분의 이분의 일씩 섞든 어쨌든 M과 R을 이렇게 섞을 인센티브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거에 대한 intersection은 뭐가 있을까요? intersection은 자, 요거죠. 플레이어 투는 정확하게 M과 R을 반반으로 섞어야지만 플레이어 원이 mix strategy 사용하고 플레이어 원은 어떠한 mix strategy 사용해야 되냐? C에다가 정확히 오분의 일만큼의 weight를 주는 그러한 모든 혼합 전략이 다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어, 지금 예를 들어서 유씨디였죠. 만약에 여기다가 어, 삼분의 사만큼 U를 주고 U에다 주고, 그 다음에 오분의 일만큼 그 다음에 어, C에다 주고, 그 다음에 D에다가는 나머지 어, 오 퍼센트 이십분의 일 D에다 주고요. 음. 이러한 혼합 전략 뭐 다른 거요. 오분의 일 C에다가 나머지 weight를 전부 다 U에다 주는 이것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오분의 일 C에다가 나머지 오분의 사를 전부 다 어, D에다 주는 이것도 괜찮고요. C에다가만 오분의 일만 이렇게 weight를 주면은 플레이어 투는 M과 R을 섞을 수 있죠. 그래서 M과 플레이어 투는 근데 이분의 일씩 정확히 섞어야지만 플레이어 원이 이렇게 혼합 전략 어, 유씨디를 골고루 섞죠. 유씨디를 골고루 섞거나 아니면 유씨를 사용, 섞거나 씨디를 섞거나요. UCD 다 전부 다 셋 다 동일한 payoff를 주기 때문에 아무거나 괜찮아요. 음. 그래서 여기서는 다른 이전 example과는 반대로 mixed, mixed strategy equilibrium이 어, 한 개가 아니고 되게 많아요. 엄청 많아요. C가 오분의 일이면 되기 때문에 어, 모든 혼합 전략이 다 되기 때문에 무수히 많은 혼합 전략 균형이 있다는 거죠. 음. 자, 그리고 플레이어 투는 대신에 정확히 반반씩 섞어야지 플레이어 원이 이렇게 섞을 인센티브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전히 어, 이전과 아이디어는 똑같은데요. Indifference condition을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mixed strategy를, mixed strategy equilibrium을 어떻게 characterize 할 수 있는지 이걸 알아봤고요. 근데 이 example 주는 거는 어, mixed strategy equilibrium이 단순히 하나가 아니고 무수히 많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은 세 번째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제 돌아가서 네 번째 강의 준비할게요.